수금와 비파와 찬양할지어다. 호흡 있는 모든 만물들아 찬양할지어다. 예, 소리나는 제금도 찬양하고요. 기타도 찬양하고 베이스도 찬양하고, 예, 우리 마음도 찬양하기를 축복합니다. 예, 그냥 귀로만 들으시면 안 되고 마음도 감동하고, 예, 마음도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예, 오늘은 부활절입니다. 예, 부활절, 매년 부활절이 반복되면 마음의 감동도 좀 사그러지고, 예, 새롭지 않게 될 수도 있어요. 그러나 죄가 많은 곳에 은혜가 많다는 것은 자기의 죄악을 깊이 깨달으면 깨달을수록 주님의 이 십자가 사건과 부활 사건이 우리에게는 얼마나 강력한 소망이 되고 능력이 되는 줄로 봅니다. 그것을 느낄수록, 죄악을 느낄수록, 어두움에 강한 권세를 느낄수록, 그래서 주님이, 오직 주님만이, 오직 그 방법만이 우리를 구원하신다는 사실을 깨닫게 될 때, 더 많이 이해하게 될 때 하나님의 은혜가 누려지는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는 것이 과연 무슨 소용이 있겠나? 지금 특별히 이번 한 주간 동안 우리나라의 이런 상황들 앞에서 고난주간이다, 정말 고난주간인 것 같아요. 그죠? TV를 보면 볼수록 마음이 무거워지고 우울해지고 허망해지고 때로는 분노가 생기고 그렇잖아요. 그래, 이 TV를 보는 전 국민이 전부 다 그 유가족들과 같은 정신적인 피해를 본다고 그래요. 그래서 마치 전쟁을 겪는 듯한 그런 스트레스를 받는다고 합니다. 그래서 물론 순간적으로 보다 더 좋은 소식이 없을까, 무슨 진척된 소식이 없을까 하고 끊임없이 보게 되지만, 여러분 보는 것에서 그치지 마시고 기도해 주는 데까지 나갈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예, 하나님께 모든 것은, 생명은 특별히 생명은 하나님께 있기 때문에 거두시는 이도 하나님이고 주신 이도 하나님이시다는 사실을 믿고 하나님 아버지 앞에 부탁하면서 기도하여서 여러분에게 정신적인 상처가 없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예수님의 이 십자가가 과연 우리에게 어떤 의미가 있을까? 그의 십자가 지는 사건 외적으로 볼 때는 한 나약한 젊은이의 죽음입니다. 한때 전 국민을 그 입 말씀 한마디, 그 입에서 나오는 말 한마디로 인기를 독차지했던 한 젊은이, 시골 젊은이, 허망하게 십자가를 지고 가고 있습니다. 어쩌면 그가 메시아라고 기대했던 사람들도 있겠지만 때로는 시기와 질투를 가지고 예수님을 바라봤던 사람들, 예수님이 빨리 예수님의 존재가 없어지기를 바랬던 사람들이 볼 때에는 정말로 정말로 예수님의 죽음이 승리의 환호처럼 느껴졌을 겁니다. 그러나 그 예수님이 지신 한 걸음 한 걸음, 그 말씀 한마디 한마디, 그가 흘리는 눈물과 피의 이 고통을 우리를 위해 흘리신 것이라는 사실을 알게 되었을 때 말이죠. 오늘 이 시간 그것이 느껴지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예수님이 걸어가지 않으셨더라면 우리 여기 있을 수 없고, 예수님이 걸어가지 않으셨더라면 우리가 이러한 환경 속에서 부활의 소망을 얘기할 수 없고 인생의 소망을 전혀 얘기할 수 없다는 사실입니다. 인생이 아무리 강건해서 80세 그 이상 100세 120세를 산다 하더라도 사는 것으로 끝이지 그 이상의 아무것도 없게 돼버리는 겁니다. 그러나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를 지시는 이 사건이야말로 겉으로 볼 때는 한 나약한 젊은이의 죽음이고 처절한 죽음이고 형틀의 죽음이지만은 그 영적인 의미와 내용을 아는, 그것을 믿는 우리들에게는 이 세상 그 무엇도 대신할 수 없고 없앨 수 없는 강력한 믿음의 능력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저 여러분 안에 예수님에 대한 부활의 소망과 부활의 믿음이 결코 흔들릴 수 없게 가득 차게 되시기를 예수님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의 기도가 무슨 의미가 있을까요? 여러분의 예배가 무슨 의미가 있을까요? 전도가 무슨 의미가 있을까요? 겉으로 볼 때는 아무런 의미 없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저 매일매일 나와서 새벽에 기도하고 시간 시간 기도하고 그 자리에서 잠깐 눈 감고 기도하거나 소리쳐 운다 한들 그것이 현실 세계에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그러나 그 영적인 힘과 아버지 하나님의 능력을 믿는 사람에게는 울고 부르짖고 아버지 앞에 메어들리는 것만이 내게 유일한 능력이 되는 것입니다. 전도한다는 것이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내 전도를 아무도 받아주지 않고 전도한다고 열매가 맺어지는 것도 아니고 전도한다고 해서 감격해서 그 말씀을 받아들이는 것도 아닙니다. 그러나 전도를 통해서 우리가 넣어준 하나의 복음의 씨가 어느 시간 어느 때에 하나님이 원하시는 때에 그 사람 마음에 열매를 맺게 하는 씨를 심는 과정이라면, 그 씨의 열매를 안다면, 그 추수 때를 안다면 그 사람은 눈물을 흘리며 씨를 뿌리게 돼 있다는 겁니다. 눈물을 흘리고 그것이 소용없는 것처럼 보이고 멸시와 천대를 당하고 한다 하더라도 복음을 전하는 일을 결코 쉬지 않을 겁니다. 그 영적인 의미를 아는 사람은 말이죠. 그래서 저와 여러분은 보이는 세계보다 보이지 않는 세계를 믿는 사람들이고, 보이지 않는 세계, 영적인 세계, 하나님의 세계에서 역사한 것이 오늘 우리 현실에서 움직인다는 것을 안다면 여러분 믿음으로 심을 수 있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생명을 살리려고 합니다. 영을 살리려고 합니다. 뭐 여러분에게 복을 주려고 이 교회가 세워진 것도 아니고요. 영적인 복을 주려고 세운 것인데 이왕이면 육적인 복도 받으십시오 말하는 것이지 육적인 복이 절대 1번도 아니고 목적도 아닙니다. 그것은 보너스이고 부차적인 것입니다. 진짜는 영적인 겁니다. 그러나 영적인 것이라 하더라도 영의 생명을 살리고자 하는 것이라도 받아들이는 사람이 영의 생명에 대한 아무런 이해가 없이 무지하다면 내가 해주는 영적인 말이 당신을 위한 말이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그러나 무슨 소용이 없다 하더라도 나는 넣어준다 말이에요. 왜냐하면 그 내가 넣어준 그 말 한마디가 마치 하나님 아버지께서 온 세상을 창조하신 창조의 능력처럼 우리가 해준 그 말 한마디가 언젠가 어느 시에 어느 때에 그 사람 마음에서 믿음으로 역사할 수 있도록 넣어주는 것입니다. 육을 어떻게 한다고 육을 묶어놓는다고 해서 되는 게 아닙니다. 우리가 아버지 앞에 많이 기도하고 하나님께서 그 모든 것들 속에서 죽으셔서 다 끝났구나 할 때에 주님이 부활하신 것처럼 여러분이 넣어둔 복음의 씨, 영적인 씨, 눈물의 씨앗은 어느 순간 반드시 열매를 맺고 부활의 열매로 역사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영원한 세계를 이해한다면 여러분 눈에 보이는 미련한 것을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영원한 세계를 이해한다면 내가 오늘 아버지 앞에 눈물을 흘려 기도하는 것을 이상하게 여기지 마십시오. 전도하다가 멸시받는 것을 이상하게 여기지 마십시오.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말씀 안에는 모든 인류의 대표로서 도마라고 하는 사람이 나옵니다. 이 도마라는 사람이 어떻게 되었냐면 예수님이 부활하셨고 예수님이 부활하신 그 주님이 제자들을 만났고 그 제자들이 부활하신 주님을 만났어요. 만나고 만졌어요. 그런데 이 도마는 그 자리에 없었어요. 그래서 부활하신 주님을 믿지 않는 겁니다. 먼저는 여인들이 주님을 만났습니다. 무덤 곁에서. 제자들에게 알려줬습니다. 제자들이 믿지 않았습니다. 이젠 제자들이 만났습니다. 제자들이 도마에게 말했습니다. 도마가 말하면 믿지 않습니다. 나중엔 도마도 주님을 만나고 옆구리와 손에다 손가락을 넣어서 부활하신 주님인 줄 믿었지만 그들이 전파하고 전파하는 그 복음을 듣는 사람들은 또한 믿지 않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만나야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예수님 만나야, 예수님을 신실하게 만나고 진실로 만나고 내 삶의 모든 부분에 예수님을 만나야 비로소 진실한 믿음이 나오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나 주님께서 이 도마를 향해서 너가 보는 거로 믿느냐 보지 않고 믿는 자가 복되다 말씀하셨으니 저와 여러분은 복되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주님을 현실적으로 육체로 만나지 않고 부활체로 만나지 않아도 우리는 믿고 있어요. 그러나 최소한 우리가 주님을 아무리 믿어도 영적으로는 만나야 될 줄로 믿습니다. 현실과 삶으로는 주님을 만난 경험이 있어야 돼요. 주님의 음성, 주님을 체험한 경험이 있어야 모든 문제를 뚫고 나갈 수 있는 능력이 생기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이 도마는 이 세상 모든 불신에 쌓여있는 사람들의 대표예요.
저 여러분 안에 불신이 있습니까? 주님의 역사를 다 믿지 못합니까? 주님의 존재는 믿는데 주님이 역사해 주실 것은 혹시 못 믿는 거 아니에요? 주님은 믿고 나를 위해 돌아가시는 예수님은 믿는데 내가 예수님 앞에 기도하면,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 그 예수님이, 그 성령님이, 그 하나님 아버지가 천군 천사를 대동하셔가지고 내가 기도한 것을 응답해 주신다는 사실은 못 믿는 거 아니에요? 부분적으로는 믿고 부분적으로는 안 믿는 거 아니에요? 부분적으로는 선명하고 부분적으로는 믿음이 희미한 것 아닙니까? 여러분 전체의 모든 성경과 모든 영적인 것과 모든 성경에 대한 믿음이 확실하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 믿음이 분명해야 우리가 흔들리지 않게 돼요. 여러분의 중심은 예수님의 부활입니다. 우리가 예수를 믿는다 하는 그 믿는다 하는 내용 안에 부활이 너무나 중요하게 자리 잡고 있어요. 그것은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것만큼이나, 그리고 앞으로 오실 예수님을 믿는 그 모든 믿음이 연결되는 정 가운데 있는 통로예요. 하나님께서 세상을 지은 것을 믿으신다면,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걸 믿는다면, 예수님이 부활하신 것을 믿는다면, 그가 승천한 것을 믿는다면, 그가 다시 그 모습 그대로 내려올 것을 믿을 수 있어요. 그러나 이 중에 어느 거 하나라도 믿음이 결여되면, 그러면 그 다음은 어떻게 믿겠어요? 예수님 다시 오십니다. 예수님이 다시 이 땅에 오셔서 우리를 맞이해 주십니다. 우리를 구원해 주십니다. 우리의 눈물을 씻겨 주십니다. 그것을 믿으실 수 있으신가요? 만약에 믿는다면 여러분, 주님 다시 오실 날을 예비하고 기다리시게 되길 축복합니다. 그 주님이 내게 오셔서 이제 내 삶을 계산할 때 그 계산할 날이 분명히 있다는 것을 믿고 준비한 여러분 되시길 축복합니다. 등불을 준비했던 지혜로운 처녀, 성령 안에서 깨어서 무시로 기도하며 날마다 감사하고 자기 자신을 돌아보아 하나님의 거룩한 사람으로 성숙해가는 과정을 결코 쉬지 않는 사람이 지혜로운 여인이에요. 예수님의 부활을 믿는다면 재림도 믿게 될 것이고, 재림을 믿는다면 주님께서 오셔서 우리를 심판하시고 우리의 모든 삶을 반드시 계산하고 하나님 맡기신 달란트에 대해서 반드시 찾는다는 사실을 여러분 마음에 깊이 새기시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봉사하는 것도, 우리가 매일매일 사는 것도 주님 오시는 날을 예비하는 삶이고, 주님께서 내게 맡기신 사명과 달란트를 온전히 사용해서 더 많은 달란트를 남기는 그 순간순간이라는 사실을 결코 잊지 마십시오. 우리가 하는 눈물, 우리가 하는 수고, 우리가 하는 어떤 남들이 모르는 수고들이 전혀 아무것도 아닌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반드시 계산해 주신다. 그러므로 사람이 몰라줘도, 사람에게 인정받지 않아도 하나도 마음에 불편함이 없어요. 아멘? 불편하셔요? 알아주셨으면 좋겠고, 박수 받았으면 좋겠고, 그랬으면 좋겠어요? 그러면 더 힘이 나겠어요? 아니, 주님이 알아주시고 천국에서 천사들이 박수 쳐주고 있고 내 옆에서 천사들이 나를 도와주고 있는데 그거 외에 눈에 보이는 몇몇 사람들이 나에게 박수를 쳐도 그 박수가 영원한 박수도 아니고 천국에서 울려 퍼지는 박수가 진짜 영원한 박수 아니겠어요?
근데 그것이 믿어져야 말이죠. 그 마음에 그것이 믿어지면 길을 홀로 가도 외롭지 않을 것이고요. 낙심한 일을 만나도 좌절에 빠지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내 편이셔요. 부활까지 하셔가지고 나를 건지신다고요. 이 세상에 그런 일이 없는 일을 주님이 만드셔서 우리를 위해서 그 길을 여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부활하신 주님을 따라가는 자들은 부활의 두 번째 열매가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 부활의 첫 열매입니다. 부활의 첫 열매면 반드시 두 번째 부활하는 열매가 있는데 그 두 번째 부활하는 주인공은 저와 여러분인 줄로 믿으시게 되길 축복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살아서 주를 믿는 자는 영원토록 죽지 아니하고 혹시 죽었다도 다시 살 것이다. 저와 여러분은 죽음을 보지 않고 주님 만납니다. 어이구 아버지 어떻게 만날까요? 저는 이 은혜가 우리가 죽어도 육신만 죽지 영은 죽는 것이 아니에요. 영혼은 죽지 않습니다. 영혼은 잠듭니다. 다 죽었다고 말하나 그것은 잠든 거예요. 하나님에 대해 감각하지 못하는, 하나님에 대해 깨어있지 못하는 사람들을 향해서 예수님이 죽었다 그렇게 말했습니다. 살았으나 죽었다 그렇게 말했습니다. 근데 그 죽었다는 것은 영이 죽었다는 거예요. 잠잔다 그 말이죠. 우리가 하나님에 대해 살았습니다. 맞습니까? 우리의 영혼이 하나님을 감각합니다. 맞습니까? 그러면 우리가 죽는 그 순간에 하나님과 만나는 우리의 영혼은 죽음을 보지 않고 그대로 그 정신세계로 간다는 것이죠. 영원한 정신세계는 없습니다. 영원한 사상은 없습니다. 영원한 철학은 없습니다. 그러나 영원한 것은 오직 진리의 말씀, 하나님의 약속입니다. 이 진리의 말씀을 여러분 붙잡으시고 그 진리의 말씀 그대로 여러분 안에서 성취되시기를 예수님으로 축복합니다. 믿는 자에게만 가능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믿지 않는 자에게 주님의 부활은 대역전극이에요. 아니 그런 일이 어디 있단 말이냐. 근데 주님이 나타나셨어요. 아니 그 주님을 내가 믿을 수 없다. 그랬더니 주님이 오셔서 옆구리에 손을 넣어봐라. 손가락에 손을 넣어 손가락을 내 상처에 꼽아보아라. 우리 주님 그러신 분이에요. 여러분이 만나기를 간절히 원하시고 기도하신다면 주님 찾아오셔서 반드시 자신의 존재를 확인시켜 주십니다. 확신 받으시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무턱대고 믿지 마시고 살아계신 하나님 만나시는 은혜가 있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는 이 사단에게도 대역전극을 주님께서 보여주셨습니다. 사단은 창세기 3장 이미 15절에 예수님 하나님께서 선포하셨어요. 내가 너로 여자와 원수가 되게 하고 너의 후손도 여자의 원수가 되게 하리니 여자의 후손은 너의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요 너는 그의 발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다. 여자의 후손은 예수님을 대표합니다. 너는 뱀 사단을 의미하는 거예요. 그 사단이 사망 권세로 십자가 사건으로 죽음으로 예수님을 물었지만 그것은 발뒤꿈치를 상할 정도의 아픔이에요. 그러나 결과적으로 예수님께서는 사단의 머리를 가장 치명적으로 죽여서 그 말은 사망의 권세를 뚫고 일어나셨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은 사망의 권세의 지배를 받지 않아요. 그러신가요? 죽잖아요, 우리가. 죽을 것 같잖아요.
죽음이 제일 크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사람들이 전부 다 뭔 일만 있으면 죽겠네 죽겠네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바꿔야 돼요. 주께 있네, 주께 있네. 아버지 주께 있네. 내 인생이 주께 있네. 힘들어서 주께 있네. 좋아서 주께 있네. 이래야지. 사망 권세가 근처에도 없는데도 맨날 죽겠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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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는 거예요. 죽기는 우리가 왜 죽어요? 예수 믿는 사람은 영원토록 산다고 돼 있잖아요. 저와 여러분은 영원토록 사는 존재입니다. 비록 이 땅에서 우리의 몸은 시간이 되고 기한이 되면 썩어서 이 땅으로 돌아가지만 우리의 영은 살아서 하나님을 그 즉시 만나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이 땅에서 죽음이 우리에겐 영원한 슬픔이 될 수 없어요. 위로가 되고 소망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많이 이렇게 병원에 가서 장례식장 같은 데 가고 보면 한쪽에서는 울고 불고 난리고 한쪽에서는 찬송을 부르고 난리예요. 그 울고 불고 난리한 데에서 사람 죽었는데 뭔 좋다고 저렇게 울고 행진곡을 부르고 저러냐고 뭐라고 뭐라고 그래요. 그러거나 말거나 우리는 천국 입학식 하는 거 아니겠어요? 그렇다고 돌아가시고 유가족이 슬픈데 거기다 대고 잘 됐습니다 말할 수는 없는 거죠. 어떤 목사님은 인사합니다. 아이고 천국 입학식 축하합니다. 천국 갔는데 왜 울어? 그렇지만 잠시의 육신의 이별도 슬픈 건 슬픈 거잖아요. 살아서 아들이 군대 가면 어머니가 울지요? 옷 보내오고 신발 보내오면 또 통곡하고 울지요? 휴가 왔다 집에 들어가면 막 울지요? 그 두 번째 휴가부터 안 반갑습니다. 이 세상에 일년의 이별, 잠시의 이별도 슬픈데 부모님이 돌아가시나 형제가 돌아가서 이별을 하니까 그 이별 안에 슬픔은 있지만 당연히 슬퍼해야죠. 웃을 수는 없죠. 그 이별이 슬프지만 그러나 아주 슬프지 않은 것은 그가 천국에 가고 그가 부활할 것을 믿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우리가 그를 다시 만날 날이 있기 때문이에요. 그것이 1년이 되지 않아 정 빨리 만나고 싶은 분은 먼저 가시면 돼요. 그렇게 빨리 가서 만나자 이렇게 말하고 절대 먼저 가시는 분 없어요. 이 땅에서 우리가 사명이 있으니까 사명은 다 완수하되 우리는 만날 날이 있다고 말이에요. 그 영원한 나라를 여러분 확신할 수 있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어떤 순간 어떤 죽음을 맞이하고 우리가 기대하지 아니하고 우리가 예비하지 못한 죽음을 맞이한다 하더라도 우리가 하나님에 대한 이 부활의 믿음과 천국에 대한 소망은 결코 잃어버릴 수 없어요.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모든 고통과 모든 짐을 다 감당하시고 우리에게 이 부활의 소망과 천국 소망과 영원한 나라를 유업으로 주시기 위한 그 일을 위해서 십자가를 지셨기 때문에 우리가 십자가를 믿는다는 사실은 단순히 이 세상의 현실적인 구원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영원한 나라의 구원을 믿는 것이라는 사실을 여러분 믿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우리에게는 영원한 소망이 있는 거예요. 영원한 세계에 대한 소망이 있는 거예요. 흔들리지 않는 소망이 있는 거예요. 돈 좀 없다고, 삶 좀 힘들다고, 슬픈 일이 있다고, 일이 잘 진행되지 않는다고 그 소망 바꿀 만한 그런 것이 아니에요.
예수님이 피값으로 생명값으로 치르신 영원한 소망인 줄 믿으시게 되길 축복합니다. 그래서 이것을 단순히 천국에만 대입하지 마세요. 여러분의 삶에 대입하세요. 이 사단은 우리에게 이 사망 권세를 가지고 끝이다. 요즘 유행하는 말로 끝이에요. 끝이다. 이걸로 끝냈어요. 그러나 우리는 끝이 아니에요. 영원이에요. 우리에게는 영원한 개념 자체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모든 인간은 유한하기 때문에, 시한이 있고 기한이 있기 때문에 영원이라는 개념을 상상할 수도 없어요. 단지 영원히 살고 싶다는 말은 있지만 그 영원이 얼마만큼인지 영원인지 감히 짐작도 할 수 없는 시간이에요. 만약에 그 영원한 시간을 우리가 이해할 수 있다면 사단을 이겨낼 수가 있습니다. 사단은 아담과 하와를 타락시켰습니다. 아담과 하와를 범죄하게 해서 하나님과 관계를 단절시켰습니다. 그 이후로 이 세상에 부패가 임하고 모든 사람이 타락하게 만들었습니다. 그게 사단의 계략이에요. 새로운 인류를 만들어도 노아를 통해서 시작된 인생도 다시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 40년 광야를 통과하게 해서 가나안 땅을 주셔도 거기 있는 인간들도 다시 마찬가지로 타락하게 되고 부패하게 되고 하나님과의 관계를 떨어뜨리게 돼요. 그러니까 영원한 이 사단의 계략은 뭐냐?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단절시키는 거예요. 그것이 영적인 죽음이에요. 근데 예수님께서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연결하기 위해서, 다시 말해서 사단의 권세를, 사망 권세를, 사단의 그 가장 강력한 권세를 끊어버리셔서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통로가 되셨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우리를 바라보실 때 예수님을 통해서 바라보시고, 우리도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예수님을 통해서 나아가시는 거예요. 예수님의 십자가가 우리 심정에 꼽아져 있지 아니하고 우리의 삶의 모든 자리에 예수님의 십자가를 생각하지 않는다면 우리는 하나님께로 나아갈 수 없다는 겁니다. 예수님을 만난 자가 하나님을 만난 자인 겁니다. 예수님의 말씀을 듣는 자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가 부활한 사람들입니다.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다시 살리심으로 영적인 세계에, 심지어는 저 지옥에까지 선포하셨습니다. 예수 다시 사셨다. 예수를 믿는 모든 사람, 예수의 피가 발라져 있는 모든 사람은 결단코 사망의 권세가, 죽음의 진노가 임하지 못하게 할 것이다. 우리는 유월절 어린 양, 그 피가 우리에게 발라져 있어요. 영원한 사망도 임하지 않습니다. 영원한 실패도 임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믿으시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안에 그 소망이 분명한 사람은 영원토록 죽지 아니할 뿐만 아니라 그의 삶이, 그의 신앙도, 그의 모든 육체의 삶도 부활하게 되실 줄로 믿습니다. 회복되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이 소망을 가지고 오늘도 승리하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간절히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님의 부활 사건이 모든 불신 가운데 있는 타락한 인간들에게 대역전극으로서 나타나셔서 끝이 되고 무의미해지는 인생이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영원한 세계를 꿈꾸고 천국을 바라보며 부활의 두 번째 열매로서 소망 있게 살아가게 하심에 감사합니다. 사단이 우리를 아무리 하나님과의 관계를 단절시키려 하고 끊어버리려 하고 그리고 우리를 날마다 넘어뜨리려고 하고 우리를 삼키려고 우는 사자와 같이 우리 주변에 둘러치고 죄가 내 문에 엎드려졌다 할지라도 예수를 믿는 그 사람, 주님을 구세주로 받아들이는 그 사람, 부활의 소망을 붙잡고 있는 그 사람은 반드시 일어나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그 소망 붙잡고 모든 삶의 순간, 모든 삶의 자리에 적용하며 승리할 수 있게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거룩하신 이름으로 간절히 감사하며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